주요 거래소에서 눈에 띄는 중국 전기차 업체 세 곳은 샤오펑, 니오, 리오토입니다. 제 개인적 선호도는 일 위가 리오토, 그리고 이 위가 샤오펑, 삼 위가 니오입니다. 니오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역전된 이후 계속 우하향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샤오펑 같은 경우에는 레벨 사 자율주행까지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소식에 한동안 주가 추이가 괜찮았는데 사실상 협업도 제일 괜찮고 프로덕트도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 건 리오토입니다. 현재 시가총액도 가장 큰 금액에 거래되고 있고요. 어느덧 현대자동차의 시총을 뛰어넘거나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리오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국의 전기차 업체들에 대한 이미지 표이고요. 오늘 영상의 주인공이죠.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SOLACTIVE 이티에프입니다. 제가 해당 이티에프에 관심을 두지 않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높은 펀드 보수 때문입니다. 무려 영 점 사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펀드 보수 중에서는 높은 편에 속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옆에 기초 지수가 SOLACTIVE China Electric Vehicle and Battery Index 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실상 전기차 메이커 업체에 투자를 하고 싶어요. 이브이 메이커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해당 이티에프는 전기차와 배터리 인덱스를 기초 지수로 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분리막이라든지 전해액 업체들도 펀드 구성 종목에 편입이 되어 있고요. 저는 그런 점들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투자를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시면 이만 칠백이십오 원을 고점으로 주가는 계속해서 우하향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하향 추세이고요. 바닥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중국 탄산리튬 가격 하락이 그 이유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닥에서 반등을 시작하고 있기는 한데 현재 보시면 탄산리튬 가격은, 어, 고점 대비해서는 정말 터무니없이 많이 빠진 가격입니다. 근데 이십육 일 기준으로는 일 톤당 십 점 이오만 위안 유지입니다. 구성 종목을 살펴보시면 거린메이, 어머 여기는 오타가 났네요. 광저우 텐츠, 간펑 리튬, 영파삼삼 등등 이제 우리로 따지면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전해액, 전기차, 또 특정 지수 등등 그냥 짬뽕된 형태입니다. 물론 이걸 알고 중국 전기차 지수, 인덱스가 우상향할 것이라는 생각 또는 미래 전망이 밝다고 생각하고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의 투자를 감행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내용을 전혀 모르고 그냥 중국 전기차가 미래란다, 아니면 중국 전기차 전망이 밝다고 하네, 그럼 한번 그냥 사-, 없는 돈 치고 사볼까? 없는 셈 치고 사볼까? 하신 분들께서는 이런 내용을 만약에 모르고 계셨다면 한번 들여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포트폴리오의 구성 종목, 자산은 분석란에 들어가시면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래도 여전히 좋다고 생각이 드시면 그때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제일 좋게 보는 건 리오토이고요. 이유는 이제 리오토가 이십일 년도 오월 달에 현대차의 베이징 공장 한 곳을 인수할 것이라고 이야기하였다가 추후에 실제로 일 공장을 인수를 하고 개조에 착수하였어요. 캐파 증설이 일어났던 기업이고, 어, 프로덕트라든지 협업하는 기업들도 뭐 퀄컴, 퀄컴의 칩을 사용하고 있고, 뭐 엔비디아, 뭐 자율주행 레벨 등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리오토가 가장 좀 플레이어 중에서는, 메이커 중에서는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고요. 그 위에 이제 좀 거대한 시총을 보유한 기업 중에는 비야디가 있습니다. 뭐 중국의 테슬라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보시면 이런 중국의 전기차 투자 아이디어가 될 수 있는 게 독일이라든지 이런 유럽 기업들은 우리나라야 반중 감정이 센 나라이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 안 좋은 인식이 있지만 유럽은 그렇지 않습니다. 보시면 포드 자동차에 들어가는 중국 씨에이티엘 배터리, 뭐 한국 텃밭인 삼원계 배터리로 유럽 장악하는 중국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과거 배터리 시장에서 점유율 칠십 퍼센트가 넘었던 국내 기업의 점유율이 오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이유는 중국 업체들 때문이고요. 그래서 씨에이티엘은 현재 유럽 삼원계 배터리 사용 순위에서 삼십이 점 육 퍼센트라는 점유율과 함께 이 위를 기록하였는데요. 일 위를 기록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바짝 쫓고 있는 상황입니다. 업계에서는 씨에이티엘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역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내다보고 있답니다. 리오토의 L 나인 영상 함께 살펴보시죠. 디스플레이도 깔끔하고요. 뭐 아이치 같은 것들을 볼 수 있는 모습이고, 현재는 이제 색깔 입혀서 한번 브이알 룸에서 제가 원하는 디자인이라든지 색상 입혀볼 수 있는 메뉴이고, 현재 자율주행도 어, 이렇게 잘 작동한다라는 영상이고요. 보시면 외관도 이쁘고 제품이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약간 뭐 지브이팔십의 냄새가 나기도 하는데 뭐 그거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제 뭐 돌비 사운드 같은, 어, 돌비 아트모스를 탑재하여서 높은 수준의 고퀄리티 음향 효과도 갖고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방금 살펴본 엘 나인의 경우 Pro 모델 기준으로는 한화로 약 칠천칠백팔십만 원인데요. 전혀 적지 않은 금액임에도 리오토의 인도량은 계속해서 괜찮은 상황이고요.
보시면 네, 퀄컴의 스냅드래곤, 그리고 엔비디아의 지능형 구동 칩, 또 호리즌 로보틱스의 졸리 파이브 등의 칩을 탑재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 뭐 여기는 제원 등이 나와 있고요. 뭐 여섯 명이 탈 수 있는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리고 배터리 역시 꽤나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해당 환경에서는 천삼백이십삼 킬로미터, 옆에는 천백팔 킬로미터 등등 해서 나와 있고요. 스펙 등도 꽤나 괜찮고 디자인도 이뻐서 꽤나 판매가 이뤄지고 있는 모양입니다. 보시면 여기 아이가 이제 시원하게 음료수를 마시고 있는데 이건 아마 옵션일 것 같긴 한데 뭐 후면에 냉장고도 있다고 합니다. 트렁크 수납 공간도 꽤나 넉넉한 것을 어필하고 있고요. 어, 그 외에도 이제 뭐 혁신적인 칠 점 삼 점 사 파노라마 사운드, 아까 이제 뭐 돌비 아트모스를 탑재했다, 뭐 요런 내용이고요. 요건 자율주행에 대한, 어, 광고 영상이었고, 요거는 에이치유디 디스플레이죠. 그랜저 같은 데다 옵션으로 많이들 넣으시는데 이제 속도와 함께 현재 뭐 차의 위치, 옆에서 끼어드는 차량이나, 어, 내비게이션 등의 메뉴를 사용할 수 있는, 탑재하고 있는 에이치유디 디스플레이로 보여지고요. 보시면은 뭐 오엘이디, 어, 십오 점 칠 인치인가요? 이게 중국어라서 제가, 어, 들어도 모르겠고 봐도 사실 좀 모르겠더라고요. 위에 아마 해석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삼 차원 공간 상호작용을 위한 뭐 다섯 개의 스크린을 갖추고 있다. 포디 몰입형 시청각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차에서 편안하게 미디어 등을 볼 수 있는 제품을 탑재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이외에 이제 중국 전기차는 아니지만 만약에 전기차 관련 기업 중에 좀 눈에 띄는 기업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고요. 뉴욕 거래소에 상장된 쿠퍼 스탠다드 홀딩스, ticker명 씨피에스입니다. 이제 현재 영상 만드는 영상 제작 시점 기준으로 이십 점 오육 달러에 거래되고 있고요. 한 주당 가격이요. 시가총액은 사천억대로 스몰 캡 종목입니다. 현재 주가 추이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과연 이제 이전 고점대 매물을 소화하면서 우상향 그림이 나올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고요. 보시면 회사는 sealing, 연료 및 브레이크 공급, 유체 이송 시스템 제조업체입니다. 북미, 유럽, 아시아, 태평양 및 남미 등의 네 개 부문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오이엠 제조업체 및 교체 시장에서 제조된다고 해요. 보시면 다른 오이엠으로는 뭐 르노, 닛산, 비엠더블유, 도요타, 어, 볼보, 재규어, 랜드로버, 혼다 및 중국에 기반을 둔 다양한 기타 오이엠이 있다고 합니다.
이피에스 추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현재 보시면 마이너스대였던 이전 사 분기 이피에스에서 현재 처음으로 좀 이피에스가 양의 값을 띠는, 그러니까 흑전을 좀 해내는 모습이고요. 이게 지속될지는 좀 더 follow-up을 해봐야겠죠. 손익 계산서도 함께 살펴보시면 분기 실적이 이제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다 마이너스였다가 현재 플러스로 전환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회사가 다시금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돌아서는 형태를 띨지 아니면 잠깐 반짝하고 다시 내려올지는 follow-up이 필요해 보이는 상황이고요. 어, 오피엠은 칠 점 일오 퍼센트를 기록하였는데 이제 매출 상승폭이 조금 관심이 갑니다. 보시면 매출액이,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많이 오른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보시면 계속 적자였던 사 분기 연속 적자였던 흐름에서, 어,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어, 흑전하면서 좀 이제는 좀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국면인지 관심을 가져봐야겠고요. 전기차 시장이 커지는 이런 트렌드에 맞춰서 씨피에스가 우상향할 수 있을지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는 취지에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현재 제 관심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중국 전기차 시장을 좋게 바라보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전기차 메이커, 뭐 리오토, 비야디, 샤오펑 같은 업체들의 관심을 갖고 있는 저였고요. 이러한 관심을 토대로 중국 전기차에 투자를 한다고 하면, 어, 차이나 전기차 SOLACTIVE 이티에프는 좋은 선택지가 아니다 라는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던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